불교에서는 욕계, 색계, 무색계가 있어. 욕계는 너를 보는 거야, 너를. 깨달음에 수행하면 너를 볼 수 있어.
네.
네 몸을 다 아까 다 봤잖아.
네.
오장 우주만 있잖아. 네. 세포가 또, 응? 그 다음에 색계를, 색계는 네가 살고 있는 세계를 색계라고 해.
음.
지구를.
음.
혹은 이거 눈이 커서 지구를 봤잖아. 지구 서로 봤는 색계를 이거 초월했네.
음.
근데 무색계. 아까 네가 세포가 별로 다 우주로 올라갔지. 그제? 우주 하나 됐지. 불로. 네가 그 중심에 있었지. 무색계. 우주로 올라갔다 이 말이야. 근데 이 무색계 다 올라간 게 아니야. 한 단계 더 남았어. 지금 이제 네가 생명 이제 영살 엉해오고 이제 엉해엉해 소리만 냈어.
네. 음.
네가 우리가 지구에 태어나도 두세 살 때 기억 못 하잖아. 응? 그지? 근데 우주에 태어나서 이게 기억을 못 해.
음.
근데 방금 마, 맞는 거야 세상에. 소리를 들었어. 엉해하고 네 소리 몸이 다 커지잖아. 네 울림이 다 커지잖아.
음.
사람도 태어나면서 안 울면 그건, 그건 육십만 원 고 혼이 안 왔어. 울어야 그게 막 때려. 울라고. 십 분도 안 울면 죽어. 생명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운 거야 아니야. 육십만 원 왔지. 근데 소리 올, 살을 뺐기 때문에 이제 니는 살았어.
네.
우주에.
음.
무색계 이제 올라갔다 이 말이야. 근데 무색계 올라가면 무색계를 봐야 되잖아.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된다든지 석가모니를 봐야 된다. 이 성경이나 불경은 사실은 청, 하늘 우주로 가는 예언서야. 그 석가모니가 깨달아가지고 갔다 온 걸 니처럼 지금 갔다 왔잖아.
음.
갔다 온 걸 설명한 것이 그 불경이고,
음. 음.
예수가 그리스도가 하늘 올라갔다 와서 그 말이 성경이야. 그 예언서지.
음.
그제? 아니 그 예언서를 가본 사람이 없어. 그럼 이제 그 간 거야. 그지? 그럼 이제 보고 와야 되잖아. 그 사람들이 봤던 게 있잖아. 하늘에 가면 그 천국이 있다든지, 뭐 석가모니가 말해 극락이 있다든지, 그래. 뭐 하늘 왕궁이 있을 거 아니냐고. 우천, 이 지구에 뭐 있듯이. 그제? 왕궁이 천, 천당이나 극락이 되는 거야. 그럼 지옥도 되는 거고. 그제? 그럼 그, 그렇게 했으면 그 주인을 봐야 되잖아. 왕궁의 주인을. 왕을 봐야 되잖아. 그게 하나님 됐든, 불교에서 아미타가 됐든.
음. 음.
아직 그제 네가 그 단계까지 안 올라갔지. 근데 네가 그 바로 내가 안내를 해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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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에서, 그냥 요점에서 만족하려면 내가 그거 안 할 수도 있어. 근데 내가 그, 안내를 해주기를 바래, 안 해주기를 바래.
아, 이야기해.
해주기를 바라.
그럼 예수님 바로 옆에 말해야지. 그러면 다음에 와서 예수님을 볼 수도 있고, 석가모니 부처님을 볼 수도 있고, 천당 극락을 볼 수도 있고, 그 왕궁의 주인을 볼 수 있는 거라.
음. 음.
갔다, 그 예수님이나 석가모니 갔다 왔으니까 성경에다가 그 천국에도 이야기하고 한 거거든. 그래서 그 예수님 그렇게 했네. 다음에 재림 예지하고 보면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안다.
음.
불교에는 또 석가모니가 그런 말을 했어. 여래가 오면 더 빨리 나와 같은 방식은 너희들, 너처럼 이렇게 빨리 감로를 통해서 빨리 가는 방식.
음.
예수님도 그랬네. 저, 더 그리스도의 기운이 더 있어서 자기보다 더 빨리 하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사람이 온다네.
음. 네.
근데 그렇게 해놔서 그분들 다, 다들 핍박받는다고. 다 핍박받고 살았어. 예수님도. 그제? 그, 그, 그 삼 년 동안 이렇게 어디서 이게 설파를 하면서 하나님 말씀 전하면서 맨날 도망다니고 죽을 때 잡혀서 죄인을, 죄인을, 죄를 지수기, 그 인간들이 죄라고 해서 죄인을 십자가 그 사형을 시킨 거거든.
네. 음. 음. 네.
석가모니 부처님도 조용히, 조용조용히 살았지. 수행한다. 지금 이제 그때는 과학이 발달한, 문명이 발달한, 지금 문명이 발달한 것만큼의 성인이 오는 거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놨어. 막 사람들이 믿지 않고, 막 이상한 사람도 하고, 막 그런다고 다, 그, 그, 저, 불경에는 정확하게 해놨어.
음, 음, 음.
열반경에는.
음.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경에 제자들을 물으니까 나중에 오면 이상한 소리 듣고 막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그런다고 그래라. 열반경이 불경이고. 그 열반경 중이 날 수도 있다, 이 말이야. 근데 물어보고 해줘. 저 때는 사람들한테 안 물어보게 해줬거든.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안 물어보게 해주니까 사람들이 그냥 싫은 거야, 그게. 이상하게 최면 들으면 생각이 들 거 아니냐고. 지금부터 와서 물어봐. 해줄까 말아줄까 해줄까. 그래야 되잖아. 안, 안 간 사람한테 몰라 어떻게 줘. 배도 안 푸는 사람한테. 배고픈 사람 떡 주면 되지. 맞아, 맞아. 막 다 줄 수 없는 거죠. 모르고, 모르는 사람하고, 좀 내가 좀 천국 좀 알아보겠다는 사람은 줘야지. 왜 내가 그 갖다 좀 이상한 소리 들으면서 해줘야 되나. 어? 다음에 분명히 이제 생명이 태어났기 때문에 눈을 뜨게 돼. 아니, 우리가 그, 저, 저, 강아지도 눈 뜨려 며칠만 눈 뜨지 않아.
네.
사람도 바로 눈 뜨는 게 아니야. 음. 나중에 사람이 이제 눈을 떠갖고 애들도 엄마 아빠 애를 살 때 나가지고 한참 지내야 이제 몇 시, 십일, 수십일 지내야 삼칠일 지내야 그때 깨어 눈을 뜨고 이제 눈을 맞추잖아.
음.
그때 눈을 뜨도 눈을 와, 뭐, 안 보여.
그렇지, 보이지.
보지 않은 거야.
네.
그럼 모르지. 나중에 이제 애가 이제 우유를 먹고 좀 크면서 한 삼칠, 삼십이, 이 스무 하루 지나야 그때서부터 이제 눈이 띄갖고 사람 눈을 맞출 수가 있어. 그지? 니는 나중에 이제 눈도 안 떠. 이제 눈을 떠야 이제 천국이 보이는 거야.
네네.